전국의 수많은 정비사업 현장 중에서도 모두가 주목하는 기회의 땅 광주. 그리고 광주의 중심에서 대규모 브랜드타운, 도시를 연결하는 쾌속 교통망, 편리함이 집중된 생활 인프라, 학세권 프리미엄의 탁월한 교육 환경을 갖춘 천혜의 명당 운암주공 3단지, 3214세대 초특급 대단지에 완벽한 미래가치를 완성할 GS건설자이와 한화포레나. 강남이 가장 사랑한 아파트, 가장 비싸지만 가장 살고 싶은 아파트 자이. 연예인의 아파트, 최고 프리미엄의 아파트 포레나. 수많은 지역의 가치와 운명을 바꿔온 두 기업이 최고의 특화 설계와 안전에 안전을 더한 시공, 모두가 부러워할 명품 마감재 적용을 통해 높은 일반 분양가로 조합원님께 최고의 프리미엄과 하이엔드 라이프를 선사하겠습니다.
역사를 품은 도시가 만들어낼 가장 완벽한 미래. 광주를 빛낼 단 하나의 랜드마크. 그 가치를 더욱 높여줄 명품 특화를 소개합니다. 광주의 중심에서 동경과 찬사를 부르며 주변의 시선을 사로잡을 이탈리아산 명품 임프론타 측벽 특화와 저층부를 세라믹 마감하고 최고급 LX 하우시스 창호와 최신 조망형 유리난간 전 후면부 적용, 내구성과 아름다움을 모두 갖춘 전체동 최고급 실리콘 페인트 적용, 밤하늘을 수놓은 별처럼 찬란한 시그니처 측벽 LED 디자인 특화와 경관 조명 특화, 광주 미래주거의 상징이 될 대형 게이트와 열주로, 광주 최고의 랜드마크가 완성됩니다. 랜드마크 외관 아래 빈틈없이 채워넣은 명품 조경, 대규모 중앙광장과 단지의 위용을 상징하는 명품 식재를 추가하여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제주 팽나무와 현무암으로 이루어진 이국적인 공간 엘리시안 가든, 유럽풍의 정원과 품격 있는 삶의 여유를 채워주는 럭셔리 티 하우스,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테마형 놀이시설과 한여름에도 즐거운 워터펀 파크, 자연을 품은 도시가 만드는 최고의 럭셔리 라이프는 입주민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별한 경험은 특별한 일상에서도 계속됩니다. 최첨단 1200만 화소 어안렌즈 CCTV는 360도 전방이 뚜렷한 시야 확보로 방범은 물론 빈 공간을 자동 인식하여 주차 편의를 제공하며 확장형 광폭 주차장 적용, 전기차 시대를 예측한 전기차 충전소 대폭 확장, 지하주차장 LED dimming 등 최첨단 시스템을 늘리고 택배 차량 진출입이 용이한 2.7m 주차장 층고, 넉넉한 세대 창고 전체 세대 적용. 여기에 아파트 커뮤니티의 리더 GS 한화사업단이 만드는 럭셔리 커뮤니티, 전타석 최고급 GDR 골프 연습장에 스크린 골프 7개소, 명품 피트니스 클럽과 GX룸, 스터디룸, 독서실, 작은 도서관, 아이들을 위한 공간 맘스 스테이션과 5성급 호텔에 들어서는 듯한 최고급 엘리베이터홀 마감과 공기청정형 에어컨의 최첨단 엘리베이터 시스템과 GS 한화 사업단만이 가능한 업계 최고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 교보문고 신작 도서가 채워진 큐레이션 북카페와 업계 1위 SPC그룹의 카페테리아에서 즐기는 시그니처 음료, 누군가의 로망이 나의 일상이 되는 최상위층 하이엔드 커뮤니티, 바로 조합원님의 소중한 보금자리, 운암주공 3단지의 미래입니다.
특별하신 조합원님 각 세대 하나하나엔 그에 걸맞는 특별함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일상 곳곳이 빠짐없이 특별한 마감재로 채워진 특별한 이곳. 들어가 보실까요? 문을 열면 마주치는 이탈리아산 럭셔리 이탈그라니티의 포쉐린 세라믹 현관바닥과 한샘 넥서스의 세련된 신발장. 이건 창호 삼연동 중문으로 들어서면 거실엔 이탈리아산 이탈그라니티의 최고급 포쉐린 세라믹 아트 월로 꾸미고 천장형 냉매 배관엔 시원함도 깨끗한 LG 시스템 에어컨으로 LX 하우시스의 조망형 유리난간 창호 뒤로 펼쳐지는 럭셔리한 전망까지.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고품격 드레스룸으로 새 옷은 산뜻하게, 붙박이장으로 수납은 깔끔하게, 한샘 넥서스 화장대에서 멋도 내고 조명은 기분 따라 원하는 대로. 특별함은 주방에서도 이어집니다. 주방 상판과 주방벽은 포쉐린 세라믹으로 마감하고 주방 가구는 최고급 한샘 넥서스로, 대형 팬트리로 수납은 깔끔하게, 강남을 뛰어넘는 명품 욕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샤워 수전, 욕조 수전, 수전류 콜러, 도기류 콜러, 화장실 액세서리까지 아메리칸 럭셔리 콜러로 가득 채우고 이탈리아 명품 파포니 일체형 비데에 욕실 벽과 욕실 바닥 마감은 포세린 세라믹으로 일상 곳곳이 빠짐없이 특별한 이곳, 특별한 만족을 선사할 가장 빛나는 가치의 공간, 바로 조합원님이 누리실 운암 자이포레나 퍼스티체입니다.
광주가 우러러볼 최고의 품질은 조합원님을 위한 사업 조건으로 이어집니다. 건설 자재비 폭등, 시멘트값 상승 등 침체된 부동산 시장 속에 최근 치솟는 공사비로 인하여 입찰을 망설이거나 시공을 포기하는 건설사들이 증가하는 가운데서도 저희 GS 한화사업단은 광주 최고의 랜드마크 설계와 명품 마감재를 적용하고도 가장 낮은 공사비 평당 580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는 수도권 아파트 공사비 평균 750만 원, 2023 국토교통부 표준건축비 744만 원, 서울 중심사업지 공사비 730만 원, 인근 재개발 공사비 706만 원보다 현저히 낮은 공사비로 운암주공 3단지 재건축 사업의 성공을 위해 시공사의 이익은 모두 내려놓고 오롯이 신속한 사업 추진과 조합원님의 이익만을 생각한 GS 한화사업단의 진심을 담은 공사비입니다. 또한 발코니 확장 옵션 수익 전체를 모두 조합 수익으로 귀속하여 조합원님 부담금을 한 번 더 낮춰드렸습니다.
운암주공 3단지에 더 나은 삶, 누구보다 빛나는 내일을 만들겠습니다.